자, 뭐 이런 기계적인 문제지. Fx. 자, y는 ax-6 이것의 역함수를 구했더니 y는 2분의 1x 플러스 b가 됐대. 뭐 이거 아니야. 그치? F하고 f 역함수라고 써있긴 하지만 그럼 이걸 가지고 역함수를 계산으로서 구할 때는 x, y 자리 바꾸고 정리하면 되지. 그러면 역함수를 구하기 위해서 첫 번째 과정은 뭐냐면 자리 바꿔. X는 ay 마이너스 6이야. 근데 함수를 이따위로 놓지 않지. 넘겨. 그러면 ay는 x 플러스 6이 되고 양변을 a로 나누면 결국 y는 a분의 1x 플러스 a분의 6이 되지. 얘랑 얘랑 어떻다고? 똑같다고. 그렇잖아. 그치? 그래서 봤더니 a분의 1이 2분의 1이래. 그래서 a는 얼마야? 2지. A는 2지. 그럼 여기가 2면 얘는 얼마야? 3이지. 그게 뭐야? b. 그래서 b는 3. 됐지? 두 개 곱하래. 플러스 6.